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제가 추가적인 연구를 어, 시행했습니다. Intact, 멀쩡한 거, paring, bulb, 모구 injury, 골절, 이렇게 네 가지 타입으로 채취된 모낭을 나눠서요, 누드 마우스 쥐에다가 이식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요 네 개 그룹 간의 생착률을 비교를 해본 겁니다. 여기에 보면 intact가 칠십일 퍼센트인데 paring 오십일 퍼센트, fracture가 가장 낮은 십이 퍼센트, bulb injury가 사십사 퍼센트의 생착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이 숫자대로 생착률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경향만 보는 겁니다. 아, fracture가 이렇게 낮게 나올 수 있구나. Fracture가 가장 나쁘다. Minor injury가 실제로 모낭의 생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밝힌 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 요 그림에서 보면요, 이게 모낭인데요, 여기가 bulge stem cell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bulge라는 데예요. Bulge. 여기에 줄기세포가 많이 모여있고 모발에, 그 다음에 dermal papilla, 진피 유두 쪽, 여기에 줄기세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이 새로 발생을 하려면 bulge의 줄기세포와 디피의 줄기세포 간에 상호 신호교환이 일어나면서 interaction이 이루어져야만 줄기세포가 활동을 해서 새로운 모발을 만들어내는데, 아까 골절은 이 interaction을 하는 루트가 끊겨버리는 거잖아요. 도로가 절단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생착에 심각한 영향을 받을 겁니다. 이러한 어, 이론적인 배경으로 골절 손상이나 이런 거를 줄여야만 한다. 그리고 모구 밑에 있는 지방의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런 마이너 손상이 graft의 quality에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마이너 손상 없이 깨끗하고 온전한 모낭을 얻어내는 것이 비절개 수술의 핵심이다라는 거죠. 즉 로버트 투르가 얘기하고 있는 지큐아이는 minor trauma를 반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임상적으로는 별 의미가 없는 거고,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아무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조금 부정확한 index라고 보여지고요. 물론 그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grade를 나눠서 점수를 매기는 것은 의미가 있지만 그 index를 나눈 그 기준이 조금 불완전하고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거기에서 비절개 수술에 이렇게 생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minor trauma, 제가 논문에서 밝힌 거거든요. 어, 이런 거를 반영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큐아이는 임상적으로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그러면 비절개 수술할 때 모낭을 그러면 어떻게 평가하느냐, 뽑을 때 저항을 일단 봅니다. 저항이라는 거는 모발이 펀칭 깊이가 너무 얕게 되면은 꽉 잡아서 어거지로 힘차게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깊게 펀치가 돼 있으면 쑥쑥 쉽게 나올 거예요. 그런데 얕게 되어 있으면 이 모낭을 뽑을 때 이 forcep이나 이런 걸로 얘를 꽉 잡아서 잡아 뽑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모낭을 잡는 힘이 세지면 이 으깨짐 손상이 모낭에 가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뽑을 때 저항을 저희는 첫째는 보고요. 그 다음에 모낭 손상률 자체를 봅니다. 그리고 마이너 트라우마가 있는 것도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휴지기 모발이 숨어 있는 것도 따로 체크를 하고요. 펀치 수 대비 나온 모낭 수라든지 이런 거를 초고배율 현미경으로 백 퍼센트 검수를 해서 저희는 비절개 모낭의 퀄리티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이너 트라우마까지도 어, 체크를 해서 최대한 좋은 컨디션의 모낭을 선별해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지방 조직이 좀 더 붙어 있다, 이거는 실제 생착의 차이가 주는 요소가 아닌 거를 그렇게 중요하게 저희는 평가하지 않는다. 그리고 현대 모발이식의 이론은 이 벌브 아래쪽의 지방은 비절개 모발의 생착에 전혀 무관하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평가 지표에 들어갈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다나에서는 이렇게 타병원에서 어디까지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하지 않는, 뽑을 때 저항 손상률 카운트까지 다 확인해서 최상의 컨디션의 모낭을 채취해서 이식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